오늘은 가장 저렴한 임대주택 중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취약계층은 조건을 충족하면 보증금 없이도 입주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거주지 제한 없이 다양한 지역에서 무려 천칠백여 개의 주택이 공급되고 공급 면적도 최대 백이십이 제곱미터로 대형 면적까지 가능합니다. 정말 많은 주택이 준비되어 있으니 각 지역별로 원하는 주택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겠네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 알리미 티비입니다. 오늘은 전국에서 입주자를 모집할 예정인 기존 주택 등 매입임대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주요 특징이라면 역시 전국의 많은 지역이 대거 포함되었다는 것과 임대료가 시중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정말 저렴하다는 것인데요. 세부 내용 설명드리기에 앞서 매입임대주택이 무엇인지 간단히 알아볼게요. 기존 주택 매입임대주택은 저소득층이 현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공급되며 매우 저렴한 임대료로 장기간 거주할 수 있는 임대주택 유형 중 하나입니다. 임대기간이 이십 년으로 매우 긴 편이며 고령자나 수급자, 저소득 취약계층이라면 제한 없이 평생 거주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공급 면적은 지역별, 주택군별로 천차만별인데요. 전용 십삼 제곱미터로 엄청 작은 원룸부터 전용 면적 백이십이 제곱미터, 대형 면적까지 다양하게 공급됩니다. 주택별 세부 내용은 전국 천칠백 개나 되기 때문에 직접 확인해 보셔야 하니 확인 방법도 뒤에 설명드릴게요. 임대료는 시중 시세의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누구나 저렴하게 공급되었다고 알 수 있을 정도의 임대료가 책정되며 세부 주택 내역을 확인하면서 함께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공고에서는 전국 다양한 지역에서 총 천칠백십구 호의 주택이 공급되는데요. 모든 내역은 공고문과 함께 첨부되어 있는 주택 목록 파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사항으로 기존 매입임대주택은 가구원 수에 따라 신청할 수 있는 주택 유형이 제한되고 있었죠. 이번 공고는 입주 대상자가 희망할 경우 주택 유형의 구분 없이 신청할 수 있다고 하네요. 세부 내용은 공고문과 함께 첨부되어 있는 공급 대상 주택 목록표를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엑셀이나 뷰어를 통해 목록을 살펴볼 수 있고 이쪽 지자체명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서 본인이 원하는 지역만 필터링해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곳에서 세부 위치, 동호, 방의 개수, 공급, 면적, 임대료 정보를 한눈에 확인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경기 용인시를 필터링하면 이렇게 용인시에 위치한 임대주택만 모아볼 수 있는데요. 그중 한 곳인 용인 구갈동에 위치한 드림하이 백일 동을 한번 살펴볼게요. 지도에서 보면 이곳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역까지 도보 십 분 정도 거리로 수인분당선과 에버라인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백화점이나 종합병원도 갖춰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공고에서 공급되는 주택들이 대부분 이런 다세대 주택일 텐데요. 여기는 지상 주차 공간도 나름 잘 확보되어 있는 장점도 있네요. 공급 면적은 오십구 제곱미터로 침실이 세 개 제공되고 있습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칠백삼십만 원에 월세 이십사만 원 정도로 정말 저렴하네요. 이번 공고는 거주지에 제한도 없기 때문에 원하는 지역 직접 골라서 어떤 주택들이 공급되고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임대료는 상호전환 제도와 무보증 월세 제도, 보증금 완화 제도를 이용할 수 있으며 기본적으로 상호전환은 모두가 이용할 수 있고 월 임대료의 최대 육십 퍼센트 범위 내 전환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보증금을 추가로 납부할 경우 보증금 삼백만 원 추가 납부 시 월세는 만 칠천오백 원씩 감소하고 반대로 보증금을 삼백만 원 낮출 경우 월세는 팔천칠백오십 원씩 증가합니다. 그리고 생계급여, 주거급여를 동시에 수급하는 사람은 보증금 전액을 월 임대료로 전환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보증금 영 원으로 입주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 월세는 주거급여를 통해 지원받을 수 있어서 상황에 따라 보증금과 월세 없이 거주할 수 있는 곳도 있겠네요. 다음은 신청 자격입니다. 신청 자격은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세부 자격 요건과 소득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세부 자격 요건은 순위별로 다르게 적용되며 일 순위 우선 공급 대상자는 수급자, 차상위 계층, 지원 대상 한부모 가족이 해당되고 일 순위 일반 공급 대상자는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이하의 장애인이 해당됩니다. 일 순위 대상자는 자격 유지 시 평생 거주할 수 있으니 매입임대주택 정보 자주 확인해보시는 것도 좋겠네요. 다음은 이 순위 대상 자격인데요. 일반 저소득 계층으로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인 분들이 해당됩니다. 여기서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는 일 인 가구일 경우 월소득 사백십칠만 원 이하, 이 인 가구는 오백구십오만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칠백십구만 원 이하, 사 인 가구는 팔백이십사만 원 이하일 때 가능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거주지역에 관계없이 어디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순위 내 경쟁이 있을 경우 일 순위에서는 생계, 의료, 주거, 교육, 차상위, 한부모, 장애인 순으로 우선 선정하고 동일 순위 내 경쟁은 공급 대상 지역 거주자, 가구원 수가 많은 신청자 순으로 우선 선정합니다. 신청은 주택 열람기간에 해당 주택을 실제로 확인해 보시고 그 후 지역별 LH지사로 직접 방문하여 접수해야 합니다. 접수 장소는 뒤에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그럼 신청 일정, 절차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접수는 순위별로 다르게 적용될 수 있어서 자세히 확인해 보셔야 하는데요. 일 순위 우선 신청 대상자인 수급자 계층이 먼저 신청을 하고 일 순위 일반 공급 대상자와 이 순위 대상자는 후순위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일 순위 우선 신청 대상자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수급자, 차상위 계층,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이 해당되며 주택을 열람하길 원하는 분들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칠일 목요일부터 십구일 토요일까지 열람해 볼 수 있고 접수일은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부터 이십사일 목요일까지 지역별 LH지사에서 현장 서류 접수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입주자 선정 결과 발표는 십일월 칠일, 계약 체결은 십일월 십삼일부터 십오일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후순위 대상자는 주택 열람이 십일월 삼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만 가능하며 신청이 조기 마감된 주택이 있을 수 있어 후순위 대상자는 신청 전 주택 목록표를 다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신청 접수 일정은 십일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삼일 수요일까지 가능하네요. 당첨자 발표는 십이월 십삼일, 계약 체결은 십이월 십칠일부터 십이월 십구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 시 구비해야 하는 필수 서류들은 공급 신청서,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가 있고 해당자에 한하여 준비해야 하는 수급 증명 서류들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별 신청 접수 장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역별 접수처, 주택열람 문의 번호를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경기 북부 지역입니다. 동두천시, 양주시, 연천군은 경기도 양주시에 위치한 LH 양주권 주거복지지사, 의정부시는 LH 의정부권 주거복지지사, 파주시는 LH 파주권 주거복지지사, 안산시와 안양시는 안양시에 위치한 LH 안양권 주거복지지사, 여주시, 용인시, 이천시는 용인시에 위치한 LH 용인권 주거복지지사로, 화성시는 화성서북권 주거복지지사, 오산시는 오산권 주거복지지사, 평택시와 안성시는 평택에 위치한 평택안성권 주거복지지사, 인천시는 두 곳으로 나뉘는데요. 미추홀구와 부평구, 서구는 인천북서권 주거복지지사로, 남동구와 연수구, 중구는 인천 남동권 주거복지지사로 방문해야 하네요. 부산은 부산동부권 주거복지지사, 광주광역시도 지역별로 다른데 북구는 광주북부권 주거복지지사, 광산구는 광주광산권 주거복지지사입니다. 전남 목포는 목포권 주거복지지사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구 경북 지역도 이렇게 지역별로 다른 곳으로 방문해 주셔야 하고 경남 지역도 지역별로 다르기 때문에 세부 주소, 문의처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전국 다양한 지역에서 공급되는 매입임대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접수 관련 문의나 주택 열람 문의는 지역별 LH지사로 문의하실 수 있고, 이번 공고의 매입임대주택에 대한 문의는 공통적으로 LH 대표 콜센터 일육공공 일공공사로 하실 수 있습니다.